밀루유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알림 필수.
안녕하세요. 네, 밀루유떼입니다. 네, 오랜만에 어, 구독자 이벤트 영상으로 어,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사실 구독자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지속적으로 컨텐츠를 만들고 싶었었는데요. 어, 저도 이제 뭐 유튜브랑 직장 생활하고 병행하다 보니까 사실 좀 여러 가지 좀 변수가 많았습니다. 네, 앞으로는 좀 잘 준비해 가지고 어, 꾸준하게 어, 구독자 이벤트 영상으로 어, 여러분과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구독자 이벤트 경품은요, 제가 낚싯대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어, 스피드, 아, 스피닝 로드 세트랑요. 두 번째는 베이트릴 세트, 네, 마지막으로는 낚시 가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경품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추첨 응모 방법이랑 또 결과에 대해서 어, 추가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로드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피닝 로드 세트고요. 네, 바다 루어대입니다. 그래서 스펙 등급은 엠엘대 등급이고요. 그 다음에 어, 낚싯대 길이는 어, 일 미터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미터가 조금 안 되는 길이이기 때문에요. 어, 가볍게 어, 루어 낚시 하실 때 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장비를 쓰셨다가 어, 본인이 루어 낚시를 좀 더 깊게 들어가시려고 하면은 장비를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피닝 로드는 어, 여기 지금 이천 번대 어, 로드입니다. 아, 릴입니다. 그래서 어, 바다 루어 낚시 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송어 낚시 할 때 조금 무겁긴 한데 송어 낚시 하실 때도 뭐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자대 낚시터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 세트로 해서 어, 추첨을 해서 어, 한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 화면에 보이는 게 어, 베이트 로드 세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스피닝 로드랑 동일하게 스펙이 일 미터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라인은 일 호에서 삼 호까지 사이에 감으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팁이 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쭈꾸미 전용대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강어 다운 샷 하실 때 쓸 수 있는 팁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상 어종에 따라서 이 팁이 어, 세 가지가 있으니까 그거로 교체해서 다양하게 어, 사용할 수 있는 어, 베이트 로드입니다. 그리고 어, 베이트 릴도 지금 어, 이렇게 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베어링이 한 열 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릴링 하실 때 어, 부드럽게 어, 릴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베이트 로드랑 릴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분을 드릴 거고요. 이 베이트 로드 세트 같은 경우에는 어, 추첨하기보다는 어, 기존에 제 유튜브 채널에 자주 오시고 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던 분에게 어, 한 분을 선정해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어, 낚시 가방입니다. 그래서 낚시 가방은 이제 뭐 본인이 어, 사용하시는 장비를 잘 넣고 다니면 될 것 같고요. 어, 낚시 가방 안에는 제가 합사라인하고 아마 일 점 오오인 것 같아요. 라인하고 그냥 태클 박스 넣어놨는데요. 태클 박스 안에는 제가 지그 헤드랑 뭐 웜, 이제, 이제 조금 있으면 쭈꾸미 낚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어, 에기도 같이 어, 추가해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낚시 가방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뭐 루어대나 아니면 뭐 여러가지 원투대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안에 공간이 크니까요, 더 다양하게 어, 소품들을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추첨을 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해서 어, 유월 구독자 이벤트 경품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어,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벤트 응모 기간은요, 네, 오늘부터 유월 삼십일 어, 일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 진행을 하고요. 어, 발표는 어, 유월 삼십일 어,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어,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정확하게 어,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모 방법은요, 네, 본 영상 하단에 어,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어, 자동으로 응모가 되고요. 네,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점은 어, 밀루유떼 유튜브 채널 꼭 구독자이신 분들만 어, 선정이 된다는 거, 이 점 어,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어, 구독을 안 하셨으면은 어, 지금 어, 구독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것으로 해서 어, 구독자 이벤트를 어, 모두 마치고요. 칠월 달에는 좀 더 좋은 경품을 가지고 다시 한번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밀루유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알림 필수.